지금부터 들려줄게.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나의 히스토리. 아니, 듣기 싫다니까요. 똥약이 실패하지. 어렸을 적 난 우량아인 자이언트 베이비로 태어났지. 와, 애기 때부터 징그러우셨네. 어렸을 적부터 커다란 탓에 난 일반 요정들과 다른 삶을 살았어. 자, 오늘 장비분해 배워볼 거예요. 선생님, 장비분해 왜 배워야 되나요? 탑에 오르는 요정들을 돕기 위해서란다. 자, 그럼 따라해보렴. 자, 휘리릭. 아, 휘리릭. 자, 잘했어요. 잠깐만, 거기 자는 녀석. 음, 수업은 잘 들었겠지. 장비분해 해버려. 어, 장비분해 어떻게 하는 거지? 에라 모르겠다. 아, 시원타. 와, 진짜 옛날부터 더러웠다.
똥꼬쟁이 실패했으면 아무 똥냄새 나요.
자, 오늘 마법을 알려줄 거예요. 자신의 체내에 있는 마나를 활용해서, 자, fireball! 아, fireball! 자, 다음에 똥싸개. 아니, 아니, 다음 너. 어, meteor. 아! 에? meteor를 어렸을 때부터요? 남들보다 몸집이 훨씬 컸던 나는 체내에 마나가 엄청 많았던 거지. 이게 말이 되나? 아니, 근데 사칭범은 그래서 뭐예요? 어려서부터 강력하고 남다른 개성을 가졌던 나머지 다른 요정들이 시기 질투한 거야. 그래서 모두가 나를 따라하기 시작한 거야. 그렇게 나를 사칭하던 사칭범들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요정법으로 금지시켰는데 또 나타났네 이거. 그러니까 다른 요정들이 요정님을 따라해서 사칭범이 생긴 거라고요? 그래! 아니, 저런 기이한 외형 왜 따라한대? 똥약이 실패했으면 회상 끝!